자, 다시 이 강입니다. 자, 일단은 자기소개서 이제는 작성법에 들어갑니다. 일단 작성법 들어가기 전에 약간 당부 말씀드릴게, 이제 청원경찰에 맞춰진 자기소개서 강의를 찍고 있는데, 어, 그, 뭐 모르겠어요. 그 자기소개서 강의를 청원경찰에 맞춰서 찍는 이유 자체가 보통 이제 공무직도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공무원들은 자기소개서를 미리 쓰진 않거든. 원서 접수할 때. 음, 물론 이제 뭐 기간제라든지 이런 건 제외하더라도. 어, 근데 이제 청원경찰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그 뭐, 뭐라 그러지? 그 원서 접수를, 어, 지방자치단체의 통합 원서 접수 사이트라는 곳에서 하는 경우는 대부분 이제 필기 합격하면 자소서를 내라 그러는데, 그냥 우편 접수 받는다, 혹은 이제 방문 접수 받는다 이런 데들이 있죠. 이런 데는 대부분 접수할 때 자소서를 내라 그런 경우가 많거든. 그리고 이제 뭐 아닌 경우도 있고, 어, 반대인 경우도 있고. 근데 우리 그 해양수산부, 해양수산청, 청원경찰 같은 경우에는 자소서를 먼저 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소서를 어떤 분이 그 내가 예전에 이거 비슷한 특강을 찍었을 때 자기소개서 강의를 할 때 지원 동기란에다가 경찰관을 준비하다가 경찰 수험을 한 일 년, 이 년 준비하다가 잘 안 돼서 방황하던 차에 청원경찰을 알게 되어서 뭐 이런 얘기를 쓰는 것들이 어 이렇게 딱 좋지는 않다. 특히 해양수산부는 이런 얘기를 다른 특강에서 한 적이 있거든. 그랬더니 이제 누가 이제 제 개인 유튜브에다 와가지고 난리가 났어. 오, 선생님 정말이요? 나 그렇게 썼는데 어떡하지? 그렇게 쓴 사람 많아! 많은데, 아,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그러니까 넌 떨어질 거야 이런 내용이 아니라, 아, 이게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해 주는 제대로 된 특강이 좀 있어야겠다 라고 해서 강의를 찍고 있어요. 그래서 내용적으로 봤을 때 물론 제가 이제 아나운서도 아니고 보통 자기소개서나 면접 강의, 청원경찰 면접 강의나 뭐, 뭐 어떤 공무원 면접 강의나 이런 거는 대부분 아나운서가 합니다. 몰라, 발음, 딕션 끝내줘. 나처럼 막 이렇게, 어? 이렇게 막 건달처럼 막 와가지고 막, 막 넥타이 풀어헤치고서는 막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막 강의하는 게 쌤 김인호입니다 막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막 발음 정확하게 막 하지. 근데 그분들은 이제 청원경찰에 대한 솔직히 말하는 전문가들은 아니거든. 그래서 다른 일반 공무원 혹은 다른 거에 비해서 청원경찰은 조금 궤가 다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내용을 좀 짚어주는 강의가 좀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도움이 좀 되겠구나 라고 싶어서 이제 강의를 찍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몰라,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이제 오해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미 이제 자소서를 넣었는데 망했어 이런 분들 그러지 말라는 소리야. 면접에서 역전시키면 돼. 어, 참 봅니다. 자기소개서 작성법 관련해서 참고사항이 있습니다. 참고사항이라고 하는 거는 단점은 숨기고 장점은 보여라.
자, 따라해 볼게요. 단점은 숨기고 장점은 보여라. 이게 당연한 얘기 같지만 이렇게 안 되거든, 사람들이. 어, 나중에 예시 보여드릴 거예요. 단점을 써야 한다면 세 가지를 참고하라. 뭔지는 모르겠으나 어떤 청원경찰은 자기소개서에 자기의 단점을 쓰라고 하는 데도 있어. 그래서 사람들이 쓰겠지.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야. 어, 뭘 써야 되는지 팁과 같은 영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직무와 연관되어 있는 구체적 경험을 서술하라. 그죠? 어떤 경험을 토대, 토대로 제가 이 주관처에 응시했습니다. 제가 동해지방해양수산청에 어떤 어떤 경험이 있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러이런 점 때문에 제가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할 때는 대부분 구체적 경험, 구체적 경험. 단점도 마찬가지고, 그죠? 긍정의 키워드를 활용해라. 이게 이거랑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응? 이게 이거랑 연결되어 있는 거야. 이거 잘 안 보이실라나? 제가 보면 일 번 있죠? 이거 단점을 숨기고 요거랑 어? 긍정의 키워드 있죠? 요거랑 연결돼 있어. 어, 다른 말로 하면은 긍정의 키워드를 통해서 단점보다도 장점이 부각되도록 해야 돼요. 어, 뜬구름 잔소리지. 하지만 설명받으면 이해할걸. 자, 볼게. 자, 지원 동기는 구체적인 것이 좋다. 지원 동기를 쓰라 그러면 대부분 하, 뭐 우리나라 최고의 어? 막 <laughs> 쓴단 말이야. 야, 그러지 마. 그렇게 써봤자 뭐가 최고인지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자, 본인이 뭐 예를 들어서 뭐 <laughs> 아, 나 웃겨 죽겠다. 언제야, 그 재작년인가 그때 인천시 청원경찰에서 최고의 인천시 청원경찰에 제가 어? 지원했습니다. 뭐 해가지고. 그러니까 인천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거 세 가지만 들어보세요. 네. 어, 인천은요, 어, 민심이 좋고요. <laughs> 어? 구체적으로 써야 돼. 그리고 그거에 대해 썼으면 어떻게 해야 돼? 그거에 대한 답변도 면접에서 답변할 준비를 해가져가야 돼요. 본인이 쓴 거니까. 유도 질문을 통해 스크립트를 준비해라. 이거. 딴 거 다 까먹어도 <laughs> 이것만 준비해가도 여러분들이 야, 에듀피디 김인호 강사 강의 듣길 잘했다 할 거야.